LAFC의 은코시 타파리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극찬을 보냈습니다. 타파리 선수는 페널티킥 유도, 어시스트, 이제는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기량을 인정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 선수가 소화한 첫 세 경기는 루브르 박물관의 전시에도 손색 없을 정도입니다. 매우 훌륭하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그의 에너지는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 또한 그는 경쟁심이 강하고 승리하는 선수입니다. 게다가 이 리그에서 많은 선수가 갖추지 못한 자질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에게는 신선한 바람과 같은 존재이며 동기부여가 됩니다. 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상대팀이었던 댈러스 FC의 에릭 퀼 감독은 토트넘과의 평가전 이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팀과 선수들의 경기 태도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가를 전했습니다. 에릭 퀼 감독은 경기 시작 5분 만에 상대팀의 핵심 선수에게 실점했습니다. 만약 우리 선수들의 정신력이 약했다면 그대로 무너졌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고 그 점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번 시즌 내내 우리는 실점 후에도 반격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해왔으며 오늘 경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라며 선수단의 정신력에 대한 칭찬을 이어갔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도 이어졌습니다. 에릭 퀼 감독은 상대팀의 핵심 선수에게 지나친 존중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손흥민 선수와 강하게 맞붙었고 그의 주요 루트를 차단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특별한 재능을 지닌 선수로 몇 차례 반쯤 완성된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냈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는 본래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기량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다만 경기 후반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 선수의 연계 장면에서는 댈러스 수비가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패스를 제공했으나 부앙가 선수가 상대 수비와의 몸싸움에서 밀리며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 현지 언론은 손흥민 선수를 완벽하게 봉쇄했다고 보기보다는 동료 공격수들이 마무리하지 못한 장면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에릭 퀼 감독은 95분 동안 손흥민 선수를 완벽하게 봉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최소한 그가 모든 것을 얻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도록 만들 수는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득점 장면을 제외하면 매 순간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했을 것입니다. 라며 팀의 수비적 대응에 자부심을 나타냈습니다. 결국 이번 발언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팀 선수단의 정신적 회복력에 대한 긍정적 평가이자 동시에 손흥민 선수의 기량에 대한 존중을 드러낸 인터뷰로 볼 수 있습니다.
에릭 퀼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특별한 선수로 표현하며 직접 상대해본 소감을 통해 그의 영향력을 인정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에서 선보인 활약에 영국 언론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스포츠 전문 매체 스퍼스웹은 25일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난 후 첫 골을 기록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4일 미국 텍사스주 프리스코의 도요타 스타디움에서 열린 FC 댈러스와의 2025년 MLS 정규리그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최전방에 자리한 손흥민 선수는 전반 6분 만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드니 부앙가 선수가 얻어낸 프리킥의 키커로 나선 손흥민 선수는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댈러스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댈러스 골키퍼 마이클 콜로디 선수가 몸을 날렸지만 구석을 노린 손흥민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MLS 사무국은 손흥민 선수가 월드 클래스 수준의 MLS 데뷔골을 터뜨렸다. 그는 MLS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는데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LAFC 수비수 코시 타파리 선수는 전날 프리킥 연습을 했다. 이번에 골대 상단 코너를 봤는데 공이 마법처럼 그쪽으로 날아갔다. 정말 보기에 좋았다라며 손흥민 선수의 첫 세 경기는 루브르 박물관에 걸어둬야 할 수준이다. 페널티킥을 얻고 도움을 기록하고 골을 넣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영국 언론은 토트넘을 떠난 레전드의 활약에 주목했습니다. 스퍼스웹은 토트넘 레전드는 골문 상단으로 날아가는 뛰어난 프리킥을 선보였다. 이러한 공격적인 모습은 그가 토트넘에서 늘 해오던 것이다. 앞으로 몇 년 동안 LA에서 그런 공격을 더 많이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 선수에게 프리킥 기회를 충분히 부여하지 않은 토트넘 감독들을 비판했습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 선수는 양발을 활용한 슈팅 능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었지만 토트넘에서는 데드볼 스페셜리스트로 평가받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에서 거의 프리킥을 차지하지 못했고 173골 중 프리킥 득점은 단 한 골뿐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확실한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역대 토트넘 감독들이 그에게 프리킥을 맡기지 않은 것은 실수였을 것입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시절 해리 케인, 제임스 메디슨, 페드로 포로 선수 등에 밀려 프리킥 키커로는 거의 나서지 못했습니다. 코너킥을 전담하는 경우는 많았지만 프리킥은 다른 선수들의 몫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제외하고도 프리킥을 차고 싶어서 토트넘 선수들끼리 언쟁을 벌이는 경우가 적지 않았고 손흥민 선수는 굳이 이러한 언쟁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케인, 포로 등 전담 키커들의 프리킥은 정확도가 그리 성공적이지도 않았습니다.
반면 손흥민 선수는 그간 꾸준히 프리킥에서도 강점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발끝 감각이 한창 물올랐던 때는 해리 케인이 전담했고 엔지 포스테코글루 전 감독 부임 후에는 페드로 포로와 제임스 메디슨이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한 팬은 손흥민이 사실상 토트넘 최고의 프리키커였을 텐데 케인이 10년 동안 전담해 기회가 없었다고 밝혔고, 또 다른 팬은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케인이 떠난 뒤에도 포로와 메디슨이 서로 프리키커로 나서겠다고 싸우는 걸 봐야 했다. 정작 옆에는 손흥민이 있었다고 반응했습니다. 토트넘 소속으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00경기를 소화할 당시 첫 프리킥 득점을 기록했고 한국 대표팀에서는 꾸준히 프리킥 키커로 나서서 여러 차례 성공시킨 바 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그간 뛰어난 득점 루트가 될 수 있었던 하나의 옵션을 놓친 것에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풀타임을 소화한 손흥민은 축구 통계 매체 풋몹 기준 패스 성공률 81%, 볼터치 69회, 슈팅 8회, 찬스 메이킹 7회, 리커버리 4회, 유효 슈팅 3회, 지상 경합 성공 1회 등을 기록하며 평점 8.6을 받았습니다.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전에 이어 2연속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습니다. 미국 현지 방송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극찬과 LAFC를 향한 작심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놀라운 프리킥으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우 흥미진진한 경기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듯한 팀 동료들의 모습이 아쉽습니다. 마치 팀의 모든 무게를 손흥민 선수에게 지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른 선수들의 경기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나 손흥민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현재 팀 동료들은 손흥민 선수와 같은 경기장에 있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득점에 실패하면 팀 전체가 실망하는 모습은 안타깝습니다. 그는 분명한 우승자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LAFC는 분명히 우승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팀 동료들은 자신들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손흥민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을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LAFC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에너지는 팀에 즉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LAFC의 첫 골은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이었습니다. LAFC는 전반적으로 부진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골을 제외하고는 매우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은 우리가 경기 시작 전부터 기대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 박스 밖에서 프리킥을 성공시키는 모습은 LAFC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 했습니다. LAFC는 손흥민 선수를 통해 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가져오는 열정과 에너지는 팀에 큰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LAFC는 수비력 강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LAFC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부상으로 교체되는 팀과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LAFC는 경기력 향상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리오넬 메시 선수보다 더 뛰어난 선수가 될 것이라는 극찬이 나왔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의 레전드 알렉시 랄라스는 최근 팟캐스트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로스앤젤레스 LAFC 이적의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랄라스는 손흥민 선수는 영어를 구사하고 한국을 넘어 프리미어리그까지 전 세계 팬들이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 진출 의지는 MLS에 큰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리오넬 메시 선수도 이런 적은 없었습니다. 항상 과묵하고 내성적인 스타였습니다. 라고 비교했습니다.